저 아저씨 문파톡 켰어?
어?
응, 켰네.
너네 또 박치기 맞네.
안 들려?
들려, 들려, 들려. 켰나 안 켰나 확인해봤어. 너 지금, 너 지금 키스씬이 중요해? 지금 피피씨 빨리 끝나는 게 중요해?
기스씨,
죽을래?
뭐 당연한 걸 물어보.
그래, 헤딩파.
나, 난 집에 가면 되는데.
괜찮네.
내가 왜 박치기 했을까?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내 억을 먹어야 되는데, 이러면, 이씨. 아우, 멍청해, 진짜.
야, 너 거잖아! 아이씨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아, 나 또 맞았어. 아, 진짜.
아, 멍충이.
너 지금, 넌 그런 말을 할 입장이 아니야. 넌 좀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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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박치기 해도 걔하는 타이밍이었으니까 한 거야.
괜찮기는.
그래, 잘했어. 어, 발바이 똑똑해.
죽을라고.
그래, 누나를 부려먹으란 말이야.
내가 간다. 이 줄로 바꾼다, 내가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몸에 출혈 걸렸다.
난 몰라.
내력이 부족합니다.
어, 이미 여기 자리 잡았어. 조아씨, 너무 말이 없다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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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말을 해?
어. 아니야, 말이 너무 없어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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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무서웠어. 어.
내력이 부족합니다.
아니, 알아서 못한다는 소리가 아니라, 어, 너무 늦게까지 안 끊고 있는 거 아니야, 이 사람들? 너무 무섭게 끊는데? 완전 무섭게 끊네?
대상이 없습니다.
너무 간당간당하게 끊는 거 아니야, 이 사람들?
내력이 부족합니다.
이 두 남자가 아주 그냥.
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, 그러고 보니까 조아씨가 형이네? 뭐야, 또 나야?
받지마!
야, 지금 받으면 안 된다, 너.
나 너 이해해줄 거야.
그래. 이단이도, 야, 이거 누가 막았어? 누가 막았어?
권능이.
어메, 나 죽는다.
권능이.
몰라, 누가 막았어? 나 지금 난리 날 뻔했어.
어래?
괜찮아요.
내가 왜 다운을 왜 썼을까? 뭐지? 나 왜 죽었지?
진짜.
자, 이제. 이제 알았나.
아, 나 죽었어.
역사님 다운 좀요.
아, 나 완전 죽었어.
첫 기원이 사망했습니다.
음에 쟁피한 것.
아, 법기가 나를
음에 쟁피해라, 이 누나.
밟고 지나갔어. 나 없어도 되지?
오, 칠십칠 중첩이네.
제가 셋업 할게요.
잘한다. 잘하고 있어. 십, 십일, 십팔, 오, 오,
안 돼, 안 돼. 어, 잡아줘, 잡아줘. 거기 사라져라.
내력이 부족합니다. 기원이 사망했습니다.
아이씨.
오케이. 어.
팔광아, 나 부활 눌러주고 가면 안 될까? 망할 놈.
<laughs>
올, 팔광이 안 망할 놈. 이 착한 놈.
<coughs>
야, 네가 벗기를 했어야지 왜 팔 강을 시켰냐고.